가서 모두 썰어주지. 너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
고깃덩이가 되라!
이가 텅 비었군.
클로저, 클로저!
정말 데이비드에게 세뇌를 당했나 보지? 용서할 수 없어. 데이비드!
클로저, 이세야! 이세야!
그래, 난 클로저 이세아야. 곤경에 처한 사람을 구하는 게 내 일이지. 그러니까 이제부터 당신을 구하겠어. 각오하라고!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
고깃덩이가 되라! 지옥을 맛보라고!
자자, 와보라고!
와보라고! 자!
자자, 와보라고!
화려하게 고깃덩이가 되라!
이가 텅 비었군. 자자, 이리 와보라고!
하기 있었군.
귀가 텅 비었군.
아프
자자, 와보라고!
자유의 시간이다!
같은 것들!
죽지 않는다! 고깃덩이가 되라!
제길 후려먹긴 하고 말이지.